가발을 처음 써봤거든요?
지금 사차하고 집에 와서 한숨 잤는데요. 이제 근육통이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한 10시쯤에 집에 왔는데 밥 먹고 한 4시? 오후 4시 지나니까 이제 서서히 어깨랑 목이랑 머리 뒷목? 거기가 아프기 시작하더니 허리까지 아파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항암을 하면 이틀 동안은 진짜 죽음의 고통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못해서 진짜 계속 누워있다가 이제서야 정신이 차려졌어요. 오늘은 5월 7일 이제 자기 전이고요. 자기 전에는 항상 일기를 쓰는 타임인데 이런 거를 좀 기록을 해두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뭐 항암 전에 할 것도 없고 하다 보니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하나 올렸고 언제까지 기록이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정보 공유를 하면서 계속 계속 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취준생 나이기도 해가지고 이게 끝나면 취준생 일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 같은 이제 사회 초년생인데 암환자인 사람분들은 또 취업을 어떻게 할까 궁금했기도 했고, 저도 이제 그 입장이다 보니까 그런 거 기록하는 것도 나중에 이제 그런 분들이 보면은 아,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해보려고요. 아, 그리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그 항암을 하면 근육통이 진짜 너무 많아요. 항암이 끝나고 부작용도 있고 호중구 주사라고 그 호중구를 촉진을 하기 위해서 맞는 주사가 있는데 그것도 어쨌든 골수를 좀 움직여서 하는 거라서 근육통이 엄청 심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교수님이 타이레놀을 먹어도 된다. 그 약국에서 그냥 사서 먹어도 된다. 그리고 실제로 타이레놀을 처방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참다가 저번까지 타이레놀을 먹었고 이번에는 타이레놀을 처방을 안 받고 그냥 좀 센 진통제를 주셨어요. 근데 그 진통제가 저한테는 너무 너무너무 센 거예요. 정신이 막 몽롱하고 막 꿈에서 못 깨고 이럴 정도로 좀 몽롱해서 제가 엄마한테 타이레놀을 사달라고 했는데 약국에 이런 게 있었어요. 귀엽죠? 30정이래요. 근데 이게 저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거든요. 타이레놀도. 간이 안 좋아져서. 어쨌든 항암도 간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저는 아침에 하나, 자기 전에 하나 먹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뭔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전 꾸준히 안 먹고 항암하고 퇴원하고 나서 한 4일 정도 먹어요. 4, 5일 정도. 그러면 좀 통증이 잡히거든요. 일주일 뒤쯤에 이제 호중구 주사 맞으니까 그때 근육통 오면 또 그때 하루 먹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아무튼 너무 많이 먹진 마세요. 안 좋으니까. 일단 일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일기도 이렇게 다 썼고요. 일기에는 그냥 뭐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이나 그리고 약간 호중구 뭐 어떤 몇이었는지 그리고 오늘 힘들었던 증상은 부작용은 어떤 게 있었는지 이런 거 적으면 나중에 볼 때 좋더라고요. 이거 왜 이렇게 광고 같냐? 아무튼 5월 7일 마무리. 아주 건강 밥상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건강 떡볶이, 쌀 떡볶이로 만든 건강 떡볶이.
어떻게 거예요? 너무 큰 거는 소비자들이 안 좋아해요. 이런 거는. 예.
맛있는 집밥.
막 든든히 먹어준 게 정말 제 준비성이 한번 감탄하고 있습니다.
외래를 가는 날 챙겨서 갑니다. 외래에 왔습니다. 지하 5층. 오늘은 피 수치가 어떨지. 떨어졌겠지. 일주일이나 지났으니까. 주사 한 대 맞고. 사람 진짜 많다. 날씨는 진짜 좋아.
아니면 그냥 지금 밥 먹으려면 밥 해야 되고, 아니면 쉬었다가 저녁을 일찍 먹자고 해서, 어?
아니, 안 먹어도 돼. 일찍 저녁을 먹어. 응, 응.
어, 그게 너도 힘들고.
아니, 오늘 월요일인데 사람이 너무 많았어.
힘도 빠지고. 가서 씻어, 그리고.
어, 씻으려고. 빡빡.
카드에서 그냥 빠지겠거든.
그런가 봐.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가발을 처음 써봤거든요? 가발을 처음 써봤는데 이거 왜 이렇게 자연스럽죠? 이건 좀 제가 처음 써본 건데 뭔가 성공을 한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구렛나루 쪽은 진짜 안 보이긴 한데 이게 자연스럽게 여기 커트도 되게, 이건 화장을 해보고 한 번 더 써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완전 이거 진짜 자연스럽고요. 이게 기대가 진짜 없었거든요. 근데 머리카락도 너무 부드러워. 내 머리보다 더 부드러워. 이거 한번 나중에 제가 이제 놀러 나갈 때 한번 써보고 진짜 좋다 하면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좋아요. 오, 대박이다. 여름이어가지고 이게 좀 고데기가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반묶음으로 묶고 스타일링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뒤통수가 약간 좀 없어가지고 뒤통수를 진짜 납작해요, 제가. 그래서 뒤통수는 좀 널널한데 딱 머리 크기는 딱 맞아서 이렇게 해도 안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오, 좋아요. 이거 진짜 안 쓴 거 내 머리 같아요. 좋습니다. 완전 좋은데? 대박인데? 여름엔 좀 더울 것 같긴 한데 여기 가발에서 단발도 한번 사봐야겠어. 안녕.